더워? 초롱아 더워? <clears throat> 너 시원하게 해주려고 일부러 일로 데리고 들어왔잖아. 초롱아, 간식. 초롱아, 손, 손, 손. 아유, 똑똑해. 간식 줄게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먹어, 먹어, 먹어. <laughs> 말귀 다 알아들어? 손, 이쪽 손. 어. 또 줄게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먹어. 아유, 똑똑해. 그렇게 똑똑해? 어. 자, 먹어. <laughs> 아이, 똑똑해. <laughs> 에휴, 이뻐. 쉬고 있어.